대나무는 나무와는 달리 나이테가 없습니다. 나무의 나이테는 매년 생장하는 과정에서 형성된 층으로 봄과 여름의 빠른 성장이 밝은 나이테를, 가을과 겨울의 느린 성장이 어두운 나이테를 형성합니다. 이러한 나이테는 나무의 나이를 파악하는 데 유용합니다. 그러나 대나무는 이와 다른 생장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. 대나무는 초본 식물로 분류되며 대부분의 식물과 달리 목질화된 줄기가 아닙니다. 대신 대나무는 속이 빈 관 모양의 줄기를 가지고 있으며 세포가 일정한 두께로 성장합니다. 대나무는 주로 땅속의 뿌리줄기에서 새로운 싹을 뻗어 빠르게 자라는데 이 과정에서 나무와 같은 나이테를 형성하지 않습니다. 대나무의 생장 속도는 매우 빠르며 일단 성장하면 그 후로는 거의 성장이 멈춥니다. 대나무는 하루에 몇 센티미터에서 몇 미터까지 자랄 수 있으며 일단 성장을 마치면 더 이상 두꺼워지지 않습니다. 따라서 대나무의 줄기에는 계절에 따른 생장 변화가 반영되지 않으며 나이테가 형성될 필요도 없습니다. 대나무의 생장 방식은 또한 환경적 조건에 덜 민감합니다. 나무는 계절과 기후 변화에 따라 성장 속도가 달라지지만 대나무는 이러한 변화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일정한 속도로 자랍니다. 이러한 특징은 대나무가 나이테를 형성하지 않는 또 다른 이유입니다. 결론적으로 대나무는 초본 식물로서 속이 빈 관 모양의 줄기를 가지고 빠르게 자라는 특성 때문에 나이테가 형성되지 않습니다. 이로 인해 대나무의 나이를 파악하기 어렵지만 이 독특한 생장 방식 덕분에 대나무는 다양한 환경에서 빠르게 자라며 중요한 자원으로 사용됩니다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